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시몬을 잡으러 갈 겁니다. 벌써부터 엄청난 포텐셜이 느껴지는데요. 공시몬한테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스킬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수세미야? 와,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다. 오! 공시몬이다! 피카츄! 피카츄! 100만 볼트!
피카츄!
내 안에 새 목숨이 달려있다!
도시!
건축!
정원!
공간을 지배하는 자!
피카!
진짜 전공 선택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그냥 방순 언니한테 물어볼까? 헐, 언니!
어, 시은아, 오랜만이다. 너 얼굴 왜 그래? 고민 있어?
언니는 전공 그렇게 재밌어요?
아, 나? 진짜 행복하지. 조별과제 하면서 사랑을 배우고 임상에서 우애를 배워. 진짜 진짜 좋아. 아, 그리고 그거 알아? 저절로 기도실에 가게 된다니까?
언니, 설마 진짜 더 선택했어요? 저 진짜 미치겠어요.
너 진짜 알고 싶어?
네.
아, 이건 진짜 비밀인데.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좀 들어줄래?
네?
아, 있었는데.
이거 있었었는데.
이거 너 혼자 있을 때 열어봐.
산문학부? 이게 뭐예요?
일단 혼자 있을 때 열어봐. 시간 있잖아.
공격맛도 아닌 것 같고 법맛도 아닌 것 같은데 기계맛도 아닌데 남은 건 공시맛이네. 저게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도면이구나. 헐, 디자인도 하잖아. 헉, 수학 문제까지? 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또 다쳤어. 태야, 거스러스 좀. 아,
우와, 공시 멋있다.
너가 시은이니?
네.
너 이번에 제도미 캐드 된다며?
제도미 캐드? 그럼 너도 이거 필요하겠네. 자기 가져가.
아, 네.
공시하다 보면 많이 힘들 거야. 힘들면 말해. 내가 도와줄게.
우와, 공시 진짜 가족 같다. 공시는 가족이다.
매번 듣는 그냥 뻔한 소리. 취업 잘 돼. 아니 어디 그런 거짓말을. 불안 없어. 맨날 밤새는 거 다 알아요. 너의 전공 찾아라. 나 며칠 밤새 만든 모델 보여드렸지만 애써 외면하시고 시가 돼도 끝나지 않는 크리틱 하나 둘씩 기절해가고 나 역학 수업 열심히 듣고 있지만 복잡한 공식은 거의 외계어 도시 수업 같은 말만 되풀이하면 내 전공은 그렇게 미궁 속으로 설계해라. 하면 할수록 답이 없잖아. 발표해라. 아니 한글로는 안 되나요? 다시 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 나의 삶을 설계해줘.
내가 걷는 이 길이 힘든 줄만 알았는데.